자, 동혁아 또 이거 봐보자. 동혁이 이제 우리 다항식의 곱셈 문제 볼 거야. 다항식의 곱셈 문제. 네? 자, 이제 두 번째야. 다항식의 곱셈 문제. 우리 동혁이가 이거 잘 못하죠? 어? 씨발, 근데 지금 뭐 잘하는 게 뭐가 있냐? 그죠? 예? 자, x 더하기 y가 5고 x 곱하기 y가 3일 다음 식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생각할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3xy인데 x제곱 더하기 y제곱 뭐가 똑같니? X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2xy랑 똑같죠? 오케이? 마이너스 3xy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그러면은 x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5xy랑 똑같네. 그럼 x 더하기 y가 5의 제곱에 마이너스 5 곱하기 x 곱하기 y가 3이지? 25 빼기 15니까 답이 뭐가 됩니까? 10. 1-1번의 답이 그래서 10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어떻게 구해야 돼? 자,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되냐? Xy에 이렇게 곱하면 y 세제곱에 이렇게 곱하면 x 세제곱이지? 그럼 동혁아 얘는 xy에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은 뭐 어떻게 구해? X 더하기 y 세제곱에 마이너스 3 xy에 x 더하기 y, 이 공식 생각나지? Xy가 3이고요. X 더하기 y가 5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 곱하기 3에 x 더하기 y 5. 그럼 3분의 125, 5의 세제곱 125니까 45를 빼면 3분의 125에서 45를 빼면 0에 10에 80이네. 그래서 2번의 답은 뭐가 돼? 2번의 답은 3분의 80. 여기 답이 된다 이 소리지. 1-1번의 답은 10이고요. 1-2번의 답은 3분의 80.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볼까? 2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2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6이고 ABC가 마이너스 3일 때 다음 식의가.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얘는 어디서 나올 수 있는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뭐가 똑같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2의 A, B, B, C, C, A인 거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2의 제곱에 얘는 6되고 우리가 얘를 구해야 되는 거지? 2의 A, B, B, C, C, A. 맞죠?
이거 이렇게 넘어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에 A, B, B, C, C, A고요. 6에 넘어오면 빼기 4지? 마이너스 2에 A, B, B, C, C, A가 2 돼서 A, B, B, C, C, A가 마이너스 1 된다 이 소리지. 2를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답이 마이너스 1. 오케이? 자, 2-1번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2-2번 먼저 보자. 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의 공식은 뭐밖에 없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세제곱에 여기 봐봐. 마이너스 3ABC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B제곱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랑 똑같지? 자, 그럼 우린 얘를 구해야 돼. 자, 그럼 여기 봐봐. ABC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이지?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에? 일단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여기가 지금 플러스 9겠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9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여기 뭐 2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6이고 그 다음에 얘는 뭐하고 똑같아? 마이너스 AB BC CA잖아. 그럼 AB BC CA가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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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지. 이해 갔어? 그 다음에 이건 넘어가서 마이너스 9인 거고. 2 곱하기 7 빼기 9죠? 14 빼기 9니까 5. 얘 값이 5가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봐볼게요. 3번 문제는 이건 어떻게 풀어야 돼? 자, 이거는 이걸 이용 잘하라고 그랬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2니까 여기서 A 더하기 B는 뭐하고 똑같냐? 2 빼기 C하고 똑같지. 이것만 넘기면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B 더하기 C, 여기서 B 더하기 C는 뭐하고 똑같아? 2 빼기 A랑 똑같고, 여기서 C 더하기 A는 뭐하고 똑같냐? 2 빼기 B랑 똑같단 말이야. 미식을 바꿔. A 더하기 B는 2 빼기 C고, B 더하기 C는 2 빼기 A고, C 더하기 A는 2 빼기 B라 이 소리지. 자, 이거 먼저 전개해볼까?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4 마이너스 2a에 마이너스 2c 더하기 ca고 2 빼기 b네. 8 마이너스 4b에 마이너스 4a에 플러스 2ab지. 마이너스 4c에 플러스 2bc고 더하기 2ca 마이너스 abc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자, 그러면은 8에 마이너스 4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고요.
그 다음에 2에 A, B, B, C, C, A고요. 마이너스 A, B, C 이렇게 되는 대줄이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봐봐. 8 마이너스 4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지. 2 곱하기 A, B, B, C, C, A는 여기서 구했잖아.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A, B, C는 뭐라고 줘줬어? 마이너스 3. 8 빼기 8 빼기 2 더하기 3이지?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니까 얘는 1. 1. 이해 갔습니까? 그죠? 자, 동혁아 이거 잘 풀어야 돼. 네? 동혁아. 제발 이런 산수 잘해야 된다. 자, 3번 문제. 동혁아. 자, 얘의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는 5고 모든 계수의 합은 7이래. 이때 a 더하기 b 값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 봐봐. <clears throat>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 곱하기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b가 있어. 자, x세제곱의 계수 구해보자. x세제곱의 계수. x제곱에다는 뭐 곱해야 돼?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3x 세제곱 나오지? Ax에다는 뭐 곱해야 돼? 아, 2ax 세제곱 나오지? 2에다는 곱해서 x세제곱 나올 게 없지? 그러면은 봐봐. 2a 빼기 x 세제곱인데 x 세제곱에서 5라고 그랬지? 그러면 2a 빼기 3이 5가 된다 이 소리지. 2a가 8이니까 a는 뭐가 돼? 4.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모든 계수의 합이 7이라고 해도 모든 계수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 문자에다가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모든 계수의 합인 거지. 오케이? 자, 이거 봐봐. 만약에 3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가 있어. 얘의 모든 계수의 합은 뭐가 돼? 3 더하기 5 더하기 4니까 즉 x에 1 넣은 거하고 똑같잖아. 그래서 선생님 이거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할 때는 x에 1을 넣었다 이 소리야. x에 1 넣으면 이거지? 얘가 지금 7이래. 근데 a의 값이 4라고 구해졌잖아. 1 더하기 4 더하기 2는 뭐가 되냐? 7에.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7 된 대실이지. <clears throat> 얘는 마이너스 7 더하기 7b가 7이니까 넘어가면 7b는 14가 돼서 b는 뭐? 2, 14를 7로 나누면. 그래서 a 더하기 b 값을 구하면 4 더하기 2니까 6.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가볼까?
자, 얘의 값을 지금 구하라고 그랬지. 오케이? 자, 얘는 뭐야? 인수분해를 이용한 계산이죠. 이거 선생님이 조금만 생각 좀 해볼게. 얘를 순서를 바꿔서 2 더하기 1, 2의 제곱 더하기 1, 2의 4제곱 더하기 1, 2의 8제곱 더하기 1. 물론 얘를 계산해서 하는 애도 있는데 여기 봐봐. 여기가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지금. 1은 뭐하고 똑같냐? 2 빼기 1하고 똑같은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은 거야 지금. 요렇게가 똑같습니다. 여기 합차공 얘는 뭐가 돼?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돼버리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어떻게 돼? 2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2의 4제곱 마이너스 1 돼버리지. 그리고 여기까지 2의 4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2의 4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4제곱 플러스 1 합차 공식 2의 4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 2의 8제곱 마이너스 1이네. 마지막에 여기가 2의 8제곱 마이너스 1 얘랑 얘랑 곱하면 2의 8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8제곱 플러스 1이니까 2의 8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2의 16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소리지. 답이 3번. 2의 16제곱 마이너스 1. 이해 갔죠? 그지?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가보자. 자, 이 다항식이 있는데 여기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그랬지. 이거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별것도 없어. 여기 봐봐. 얘는 지금 뭐냐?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에 x 세제곱이 하나가 더 있고 빼기에 얘는 어떻게 돼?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세제곱에 다다다 x 50제곱의 제곱이니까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에 다다다 x 50제곱 이렇게 된다 소리지. 여기서 x 세제곱의 계수 구하라고 그랬죠? 자, 1에다가 x 세제곱 곱해야 되는 거지. X에다는 x제곱 곱하면 x 세제곱이고 x제곱에다는 x 곱하면 x 세제곱이고요. X 세제곱에 1 곱해야 x 세제곱이지. 여기서는 4x 세제곱이 나온다 이 소리죠. 자, 여기서 빼기야. 빼기야. 자, 1에다는 뭘 곱해야 돼? x 세제곱 나오면 여기서 1 곱하기 x 세제곱이지. X에다는 x제곱을 곱해야 되겠죠? 그 다음 여기 x제곱에다는 뭐 곱해야 돼? X제곱에다는 x를 곱해야 x세제곱이 나온 거고, x세제곱에다는 어떻게 돼? x세제곱은 1 곱해야 된다, 소리지.
됐니? 이 이상에서는 더 나올 게 없잖아. X세제곱, 다 x 4제곱, 그냥 세제곱 이상이 돼버리니까 이건 신경 쓸 필요가 없단 말이야. 얘도 어떻게 되죠, 지금? X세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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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세제곱이 4개 있잖아. 4x 세제곱에서 4x제곱 빼니까 x세제곱의 계수는 뭐가 돼버려요? 0이 돼버린다, 이 소리지. 응? 알겠어? 이거는 되게 식만 어렵게 나와 있지, 동혁아, 별것도 아닌 문제야. 알겠어? 알았지? 자, 그 다음에 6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실수 x, y, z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봐봐. X, Y, E, Z 중 적어도 하나는 3이야. 이 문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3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2z가 xy 더하기 2yz 더하기 2zx하고 똑같을 때 10xyz를 구하라고 했네. 그래. 자, 이거 봐봐. X하고 Y하고 2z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3이야. 에? 근데 지금 뭐가 성립해? 3에 x 더하기 y 더하기 2z가 xy 더하기 2yz 더하기 2zx랑 똑같대. 그쵸? 봐보자. 그래. 그래요. 이때 10xyz가 10xyz의 값을 구하라. 그럼 이걸 한번 전개해 볼까? 3x 더하기 3y 더하기 6z가 xy, 2yz, 2zx랑 똑같아. 이 식밖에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 자, 얘는 3에 x 더하기 y에 6z에 얘를 z로 묶어보면 xy가 있고 얘를 2z로 묶어보면 x 더하기 y 이렇게 돼버리네. 맞지? 그죠? 그러면 자, 얘를 요렇게 데려가 볼까? 3에 x 더하기 y에 마이너스 2z에 X 더하기 y가 xy 마이너스 6z하고 똑같지? 선생님 이렇게 한번 던져봤어요. 그러면 x 더하기 y로 묶어지잖아? 그러면 3 마이너스 2z가 xy 마이너스 6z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잠깐만, 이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닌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겠다. 자, 일단 적어도 하는 3이라고 했으니까 제일 먼저 x가 3이라고 놔볼까? 응? X가 3? X가 3이라고 놓으면 이 식은 어떻게 되냐? 3에 x가 3, y 더하기 2z, 3y 더하기 2yz가 6z하고 똑같이 x가 3을 넣어봤어요. 그러면은 9 더하기 3y 더하기 6z하고, 자, 3y 더하기 6z 더하기 2yz니까 3i, 3i, 6z, 6z 없어지지. 9는 2yz네. 맞죠? 그럼 여기 봐봐. 9 곱하기는 어떻게 돼? 2, 여기 2yz니까 2z 곱하기 y라고 하면 2z도 3이 되고 y도 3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 3 곱하기 3, 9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맞지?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적어도 하나는 3이니까, 에? X도 3이고 y도 3이고 2z도 3이어 버리면 이게 성립하잖아. 3에 3 더하기 3 더하기 3은 x 곱하기 y는 9고 2yz는 어떻게 돼? 얘랑 얘랑 곱한 거 9고 2zx도 얘랑 얘랑 곱한 거 9가 돼서 이게 똑같게 성립하는 거지. 문제는 이제 뭘 구하라고 했어? 10 xy, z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생각을 이렇게 해보자. 해봐. 자, x 곱하기 y 곱하기는 10z지. X가 3, y도 3, 2z가 3이니까 10z를 어떻게 해야 돼? 5 곱하기 2z라고 생각할까? 그럼 3 곱하기 3 곱하기 5에 2z가 3 이렇게 놔버리면 되겠네. 그러면 3, 3은 9, 9 곱하기 5 곱하기 3, 5, 45 곱하기 3이니까 45에다가 3 곱하면 3, 5, 15에 3, 42, 135. 135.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동혁아. 자, 6번 문제는 조금 어려웠네요. 자, 일단은 여기 다항식의 곱셈까지 봐보았습니다.